서든이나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이 FPS 게임을 하면 항상 느끼는 의문점. 조금 강력한 총으로 헤드샷으로 한 방에 죽을 정도면 이런 게임의 등장인물들은 왜 헬멧은 안 쓰는 걸까요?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밸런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설정상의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오버워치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위도우 메이커의 풀 차지 공격으로 머리를 딱 때리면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즉사를 합니다. 적어도 한 번에 죽진 않도록 헬멧 정도는 껴야 조금이라도 오랫동안 살아남지. 오버워치 영웅들 죽으면은 10초 안에 다시 태어나니까 자기 목숨 아까운 줄 모르고 그냥 계속 게임 플레이 하는 겁니까? 총만 좋은 거 들고? 너무 안일합니다. 그런 애들은 꼭 오토바이 탈 때도 헬멧 안 끼더라. 문제 있는 애들이에요. 오버워치가 왜 전세계적으로 핍박을 당하면서 활동을 금지시켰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헬멧을 안 껴서 그래. 걔네들이 잘못을 자초했네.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시야범위 90까지. 아이고, 시야범위 90까지 쭉! 아, 까비. 에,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여러분들께 가죽과 구운 돼지고기를 초대량으로 넣을 수 있는 호글린 자동 농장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하면은 초간단 creeper 농장처럼 가장 위에 있는 블럭에 딱 서가지고 호글린을 무한정 생성시켜서 이제 용암에 자동으로 다이브 시키는 그런 장치를 알려드렸는데, 솔로 생활에서 미처 다 만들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방금 설치한 이 블럭이 지옥천장인 거예요. 여기가 시즌2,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고요. 시즌2에서 지옥천장을 뚫어놨어요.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이 주변은 1.16이 있는 곳이 아니에요. 호글린 자동 농장을 돌릴 만한 biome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Crimson Forest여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Crimson Forest가 있는 곳까지 지옥천장 위를 휘잉 하고 건너게 타고 쭉 날아가서 한 여기쯤? 여기쯤에 딱 온 거야. 그래서 막 만들어. 아, 맞다! 영혼 흙이 없구나 싶어가지고 다시 되돌아가요. 이렇게 되돌아가서 영혼 흙이 있는 한 여기쯤? 여기쯤으로 왔다가 영혼 흙을 다 캐고 나니까, 야, 이거 이렇게 다시 N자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느니 지옥천장 타고 올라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엔더 진주를 구해서 끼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서 다시 또 뚝딱뚝딱 짓고 있는데, 아, 파란 버섯이 없구나 싶어가지고 멘탈이 터져서 제가 녹화 종료를 했죠. 네, 여기서 그만하겠다고. 그런 사연이 있었고, 그래서 많이 멘탈이 깨졌다. 대충 그런 이야기이고, 아, 그리고 어제 생방송에서 드디어 netherite 풀 세트를 이렇게 맞춰 놓았습니다.
이런 애들이 또 용암에 녹지도 않는다면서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netherite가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디다가 쓸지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호글린 자동농장 만들다 말았다고 했는데 숙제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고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차피 영상 중반쯤에 글로 가야 돼요. 그래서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못 보여드려요. 지금은 안 돼요. 그래도 가기 전에 만만의 준비를 좀 해두자. 아차차차. 그리고 지도로 11시 방향도 채워놨기 때문에 이제 1시만 채우면은 끝이에요. 최소 축적으로 3 곱하기 3의 지도를 다 채우게 돼서 제 주변 지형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상으로 봤을 때 눈에 띄는 게 딱히 없어요. 여기 뭐 사막 있고 메사 지형 있고 눈 지형 있고 딱 요 정도? 이 세 개 말고는 딱히 그렇게 막 신경 쓰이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실망했다? 약간 요런 느낌? 아니 빙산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냐? 솔직히 말해서 빙산이 하나도 안 보여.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저번에 자 영상 후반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옥 천장을 뚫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16에서 작동하는 지옥 천장을 뚫는 경우를 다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진짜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지옥 천장 뚫는 방법은 언제나 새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영상이 올라온 후에 또 새로운 게 나와가지고 제가 그 전에 올라온 영상에 누군가 들어와서 댓글로 뚜뚜형이 이런 것도 있는데 모든 거라고 하면 잘못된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험을 딱 깔아 놓을게요. 나름대로 모든인데 몇 개 빠질 수도 있다. 컴퓨터가 성능이 좋으면 안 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뚜뚜형 같이 약간 컴퓨터 스펙이 살짝 좋은 상태에서 직접 실험해 봤는데 안 된 거는 제거했다. 이렇게 단서를 좀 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서 됐던 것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지옥천장, 그러니까 기반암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방법을 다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요. 뚜뚜형 컴퓨터에서 제가 직접 실험을 해서 그나마 성공률이 꽤 높았던 것들, 아예 안 됐던 것들도 있고 성공률이 과하게 낮았던 것들도 있고 난이도가 너무 높았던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 다 배제하고 컴퓨터 스펙이 좋든 컴퓨터 스펙이 나쁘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만 엄선을 한 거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은 누구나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세팅해 두셔야 될 게 있어요. ESC 누르고 설정 누르고 조작 누른 다음에 여기 아이템 사용 블럭 놓기가 원래는 오른쪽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키보드 버튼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왜 바꾸느냐? 키보드 버튼을 누르면 편하게 빠른 연타 기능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터보 모드라고 하죠. 근데 마우스로도 솔직히 뭐 손가락 빠르게 누르면은 가능하긴 한데 아무래도 손으로 따닥따닥따닥 빠르게 누르다 보면은 에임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키보드 버튼으로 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만드는 방법을 딱히 알려드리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아, 대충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겠구나 라고 그냥 생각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상 멈추고 이렇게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피스톤을 오른손에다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Z키를 눌러서 다락문 내려서 밀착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레버를 올리면은 TNT가 불이 붙어요. 여기 있는 피스톤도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다락문을 열어서 몸을 내리고 가능한 한 오른쪽으로 붙어요. 일어나게 될 일은 없어요. 왜냐면은 피스톤이 튀어나와서 제가 오른쪽으로 쭉 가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아주거든요. 그 상태에서 여기 지금은 나무 부분이지만은 피스톤이 튀어나오면 여기가 흑요석 부분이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에임을 대고 Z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한 번에 성공할 가능성은 많이 낮아요. 한 세 번에 한 번 정도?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 올리고 내 몸 내려가고 오른쪽 딱 붙고 흑요석 쪽에다 에임 대고 Z키 꾹. 아, 요거는 실패할 것 같은데요. 아, 성공했네요. 이렇게 해서 기반암이 한 번에 파괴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1번 바닥 뚫기입니다. 바닥을 뚫는 방법 1번이었고요. 그 다음 요거, 여러분들 이 모양은 보셨을 거예요. 이 모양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건축 블럭 두 개를 redstone 쪽에다 이렇게 딱딱 놓았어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요거 사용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NT를 들고요. 내 몸을 내려요. 다락문을 이용해서 여기 redstone 블럭 위에다가 TNT를 놔야 되는데 이대로는 놓을 수가 없으니까 옆에 있는 이 건축 블럭 두 개 놓은 거 있죠? 그래서 여기 건축 블럭 2층의 옆면에다가 TNT를 딱 설치를 해요. 그럼 TNT가 바로 불이 붙겠죠? 그러면은 바로 왼쪽으로 몸을 돌려서 피스톤 들고 여기 다락문과 피스톤 돌 부분 사이에 있는 이 틈새 여기에다가 에임을 대고 Z키를 꾹 누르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Z키라는 거는 이제 아이템 사용 부분을 키보드로 전환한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TNT 들고 점화, 피스톤 들고 여기 틈새에다가 Z키 꾹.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실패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19. 이번에는요, 과연. 아, 이번에도 실패. 틈새 에임 대고 꾹. 자, 이번에는요. 아하, 참. 이게 안 되네 싶으면은 아까 했던 거 저거 응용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어느 게 더 편한지, 어느 게 더 성공 확률이 높은지 그걸 여러분들이 따져보면서 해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좀 밀착해서, 이번에는요. 아하, 이거 참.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결과는요. 아, 안 됐네요. 자, 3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죠. 네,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TNT가 두 개가 소비가 되기 때문에 흔히 잘 쓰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또 TNT가 야생에서 구하기 좀 힘들거든요. 화약이 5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것도 사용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락문 내리고 딱 붙은 다음에 여기 있는 레버를 내리면은 얘가 툭 튀어나오겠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흑요석 옆구리가 드러나게 돼요. 그럼 또 흑요석 옆구리에다가 그 에임 대고 꾹 누르면은 작동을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랑 방식은 똑같아요. 자, 피스톤 들고 레버 올리고 몸 내려가고 여기에다가 에임 대고 꾹.
자, 보도록 할까요? 요건 한 번에 성공했네. TNT가 두 개라서 그런지 성공 확률이 확실히 높네요. 이건 한 번에 성공했어요. 피스톤 바닥을 뚫는 방법 세 개의 방법을 알려드렸고, 그 중에서 두 번째 거는 성공률이 별로 높지 않아가지고 예, 요거는 조금 어려웠다는 점 알려드리고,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비교적 높은 확률로 뚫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좀 특별한 케이스예요. 여태까지는 이제 바닥, 내가 설치한 장치의 아랫부분을 제거하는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아래에서 위를 부수는 장치입니다. 먼저 이 장치를 딱 보시면은 피스톤이 옆면을 향하고 있고 밑에 흑요석, 뒤에도 흑요석, 흑요석에다가 레버, TNT 2개, redstone 가루 이 정도가 이제 필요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 바로 위에 있는 기반암을 제거하는 기능이에요. 위에 있는 기반암. 이 장치를 활용하면은 뭐 엔더진주를 이용해서 버그로 껴가지고 올라가는 것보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다. 어차피 뚫을 거 아예 올라가기 전부터 이걸 이용해서 뚫으면은 되지 않을까, 뭐 대충 이러는 가능성도 있고요. 뭐 어쨌건 피스톤을 손에다 드시고 게임 모드 풀고요. 자, 여기 있는 레버를 내리면은 피스톤이 덜컹하고 앞으로 나오겠죠. 그러면은 흑요석의 머리 부분, 윗부분이 살짝 드러나게 돼요. 이제 거기다 대고 피스톤 꾹을 하면 되는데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고 여기다가 꾹. 자, 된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사라졌어요. 한 번에 성공했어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윗부분을 뚫는 것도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마지막. 이거는 이미 기반암을 충분히 파놓았는데 뚫고 보니까 또 있는 거야. 그럴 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알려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기회에 한 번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꼭 TNT 두 개씩 필요하네. 아, TNT 두 개일수록 확률이 올라가는구나. 하나만 이용해서 성공 확률이 낮은 방식을 사용하거나 TNT 두 개를 써가지고 성공 확률이 높은 방식을 사용하거나 대충 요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건 설치했을 때 모양은 요런 모양이고 이 안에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폭발 내성 요거 풀세트 안 끼면은 맨몸으로 즉사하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피스톤 옆에 쏙 들어가서 레버를 움직이면 피스톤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살짝 드러날 거예요. 흑요석의 옆구리 부분이. 여기다가 에임을 대고 Z키 꾹 누르면 되는 거예요. 자, 피스톤 손에 들고 레버 올리고 내 몸 내려가고 여기다가 에임 대고 꾹. 자, 과연 바닥이 뚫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뚫렸어. 야, 한 번에 성공하니까 기분이 좋네, 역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반암 뚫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다른 방식도 충분히 있고 더 좋은 녀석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제 뚜뚜형 컴퓨터에서 잘 되는 것들만 엄선했다는 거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실제로 뚫기 위해서 솔로생활 월드로 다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고요. 이거를 뚫기 위해서 TNT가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흑요석이나 뭐 이런 장치들 필요한데 제일 핵심인 거는 폭발 내성인 것 같아요. 폭발 내성. 뭐 인챈트 북을 파는 주민을 데려다 놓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필요 없다고 느꼈거든요, 여태까지는. 그래가지고 없어요. 책은 없고 아마 얘네들 중에서 있을 것 같은 화염보호, 폭발보호 신발. 이게 웬 떠? 아, 폭발보호 신발밖에 안 보이는데 이건 어쩔 수 없다. 겉날개랑 신발을 바꿔가지고 이거 두 개 끼고 그 다음에 재료들 모아야겠죠? 아, 근데 제가 netherite를 처음에 얻기 위해서 TNT 한 100개 정도를 다 소비를 해버려서 지금 화약이 충분히 없어요. 근데 <laughs> 여기 또 많이 있네. 일단 요 정도 TNT를 17개 만들 수가 있네. 17개? 아, 이러면은 완벽하게 구멍을 뚫는 건 좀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요 정도만으로 어떻게든 해볼까요? 5개 더 있다. 그나마 조금 낫네. 자, 여기가 제가 만들어 놓은 가죽 농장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요건 뭐야? 요 정도. 요 정도 얻을 수가 있었고, 돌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얻을 수가 있었고, 이제 여기 밑을 팔 겁니다. 1.16에 관련된 요소가 필요할 때 여기까지 온 다음에 바닥을 파서 내려갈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방식부터 사용해 볼까요? 그러니까 TNT 두 개를 이렇게 놓고, 너무 긴장돼 지금. TNT가 몇 개 없다는 걸 알게 되니까 너무 긴장돼요. 이번에 실패하면 두 개 그냥 생으로 날리는 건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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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아, 이건 좀 불안한데요. 오! 한 번 했어. 어호호호. 아, 근데 밑에 기반암이 또 있네. 아, 이러면 실패지. 한 번에 뚫었는데 바로 아래로 쭉쭉 내려갈 수 있어야 되는 건데, 다른 방법을 사용해보자. 내려가서 TNT 놓고 피스톤 여기다 놓고, 제발 이거 성공률 안 높았는데 제발 붙어라 붙어라. 야, 이 자식아. <laughs> 안돼. 자, 그럼 다른 방식. 이런 식으로. 원래 여기가 채워져 있어가지고 redstone 가루가 일자로 쫙 이어져야 되는데 제가 여기가 구멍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약간 결과가 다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조금 불안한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스톤 손에다 들고 잠깐만. 시간이 없어. 그렇지, 꼭. 자, 아이고, 안 뚫렸네. 아하, 이거 참. 뭐든지 첫 번째 방법이 최고인 것 같아요. 요 방식. 내가 마음에 든 결과 아닌데? 부서졌는데 또 있어! 아하하. 그렇지. 아, 이게 성공률이 100%네 거의. 무조건 이 방식만 써야겠네. 뻥. 제발 한 번에. 아하하. 뻥. 얌마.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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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하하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모장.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모장. 자, 이번에는요. 아니, 근데 웃긴 게 성공 확률 100%인 이 장치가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는데, 아, 너무하잖아. 아니. <laughs> 잠깐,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답인 것 같은데? 앞으로 두 칸, 오른쪽 하나니까 여기구나. 만약 여기 뚫었는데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이 있다? 난 정말 기쁠 것 같아. 그대로 내려가 주는지. 아! <laughs> 아니, 아, 정말로. 아, 안 보여, 여기. 앞으로 두 칸. 사실상 마지막이거든요, 지금. TNT가 3개밖에 없어서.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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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지막인데 성공했어! 와! <laughs> 내가 원하던 거야. 우와! 뚫었다! 드디어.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듬성듬성 나 있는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흑요석으로 이렇게 구멍 메우고요. 약간 환공포증 이런 느낌이랄까? 바로 메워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반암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실질적으로는 바닥 하나만 뚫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은 제가 여태까지 계속 사용했던 그 디자인밖에 사용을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지금 성공률이 현재까지 100%라서 실패 확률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걸 쓸 것 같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미 뚫려있는 그 4 곱하기 4로 뚫려 있는데 그 밑을 또 뚫는다든가 아니면은 위를 뚫는다든가, 요거는 잘 사용 안 할 것 같지만 일단 알아두시면은 꽤 많이 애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미있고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